윤석열이 인사를 단행했다고만 하면 대형사고가 터집니다. 이번에는 단순히 측근을 갖다 앉혀서 문제가 되는 수준이 아니라 최악의 인사 참사라는 말이 나옵니다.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대한민국 국익을 팔아먹느라 바쁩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오는 15일 예정된 정부 주최 광복절 경축식 불참을 검토 중입니다. 9일 정치권에 따르면 민주당 원내 관계자는 광복절 경축식과 관련해 박찬대 당대표 직무대행이 참석할지 여부가 이날 오전까지는 결정되지 않았다면서도 보이콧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안다고 밝혔습니다. 민주당이 광복절 경축식 불참을 검토하는 이유는 뉴라이트 논란이 일고 있는 김형석 독립기념관장 임명에 문제가 있다고 보기 때문인데요. 앞서 황정아 민주당 원내 대변인 이날 오전 최고위원회의가 끝난 뒤 기자들과 만나 독립운동가 후손들과 시민단체 등 반발과 더불어 권칠승 송옥주 한병도 의원은 독립기념관 이사진에서 자진 사퇴했다며 민주당 내에서는 역사정의특별위원회와 행동포럼은 14일 이를 위한 규탄대회를 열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조국혁신당은 이날 최종적으로 불참 결정을 공식적으로 밝히며 김 독립기념관장에 대한 사퇴를 촉구하는 규탄대회를 10일 열기로 했습니다. 김보협 조국혁신당 수석대변인은 이날 최고위원회의 직후 기자들과 만나 당 차원에서 불참을 결정했다며 이종찬 광복회장이 불참 예정이어서 친일 밀정 정권이 주최하는 85 경축 행사엔 참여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황운하 조국혁신당 원내대표는 10일 오전 11시 천안시 동남구 독립기념관 분수광장 앞에서 규탄대회를 열고 김 독립기념관장 임명 철회를 요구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조국혁신당은 조만간 김형석 독립기념관장 임명 규탄 및 임명 철회 결의안을 국회에 제출할 계획입니다. 보수 언론에서도 윤석열의 계속되는 만행의 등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보수신문이 잇따라 검찰의 언론인 통신자료 조회에 비판 사설을 내고 있습니다. 기자 개인의 위축을 넘어 언론 자유 침해 우려가 나온다는 공통된 시각인데요. 동아일보는 9일 검찰 언론인까지 무차별 통신조회, 미국에선 어림도 없다 사설을 내고 특히 언론인에 대한 검찰의 무차별 통신조회는 심각한 문제라며 기자 개인의 인권 차원을 넘어 언론 자유 침해와 직결되는 사안이라고 했습니다. 동아일보는 검찰은 취재한 언론인은 물론이고 사건과 전혀 관련 없는 기자와 언론단체 관계자들, 심지어 언론인의 지인이나 친인척들의 통신자료까지 들춰봤다고 지적했습니다. 동아일보는 기자가 누구와 통화하는지를 파악하면 취재원이 누군지가 드러난다. 취재원의 신원이 검찰의 손에 들어간다는 얘기라며 민감한 사안에 대해 기자와 통화한 적이 있는 이들은 불이익을 받을까봐 떨고 있을 것이다. 이런 위험을 감수하고 앞으로 언론의 취재에 응할 사람이 얼마나 되겠나. 결국 언론의 취재 활동은 위축되고 권력에 대한 비판 기능은 약해질 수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지난 2일 서울중앙지방검찰청 반부패 수사일부가 언론인 정치인을 대상으로 이름과 전화번호 등 개인정보를 확인하는 통신자료 조회를 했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중앙일보에 이어 동아일보까지 사설을 통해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조선일보는 침묵하고 있습니다. 앞서 중앙일보는 7일 사설 언론인 정치인 전방위 통신조회, 검찰이 불신 키웠다 해서 검찰 입장에서 법적 기한은 지켰다지만 7개월이나 늑장 통보할 사안이었는지 이해하기 어렵다며 윤석열 대통령 명예훼손 사건이 엄청나게 복잡한 사건도 아닌데 검찰의 그 많은 언론인과 야당 정치인의 통신정보가 꼭 필요했던 것인지 묻고 싶다고 했습니다. 중앙일보는 통신 가입자의 이름, 주민등록번호 등을 검찰이 확인할 수 있다는 점에서 통신의 비밀과 사생활 침해 가능성이 있다.
여기에 기자의 취재원 정보까지 검찰이 알게 된다면 취재 활동 위축과 언론 자유 침해도 우려된다고 밝혔습니다. 고민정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윤석열 대통령 명예훼손 사건을 빌미로 검찰이 전방위적 통신사찰을 벌였다며 피해신고센터를 열겠다고 밝혔습니다. 고민정 의원은 9일 오전 국회 본관 당대표 회의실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에서 대통령의 명예훼손 사건을 빌미로 검찰은 전방위적인 통신사찰을 자행했다며 명예훼손 사건 보도 시점은 21년 말부터 22년 3월 초였고 총 4건이었으나 검찰이 통신을 조회한 시점은 2024년 1월 초이고 대선 기간과는 연관성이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고 의원은 검찰이 전기통신사업법 요건과 절차에 따라 진행했고 수사 때문에 통보를 두 차례 유예할 수밖에 없었다고 변명하고 있다면서 그러면 통신사찰을 당한 이 사람들은 국가의 안전보장을 위태롭게 하는 사람들인가, 신체의 안전을 위협할 우려가 있는 사람들인가, 증거인멸과 도주의 우려가 있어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한 것이었느냐고 반문했습니다. 고 의원은 수사기관이 수사하더라도 국민의 기본권을 보호해야 할 의무가 있다며 검찰이 시민들의 개인정보에 얼마나 빈약한 인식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고 의원은 지금 더불어민주당은 의원만 19명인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보좌진은 68명, 당직자 43명, 당원 9명 등 139명을 조사했다고 말했습니다. 언론인 등 상당수의 시민들이 통신사찰을 당했을 우려가 있다고도 했습니다. 고 의원은 통신조회 문자를 받고도 어디로 어떻게 연락을 해야 하나, 나도 그런 문자를 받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걱정하시는 국민들이 참 많다며 민주당이 피해자들과 함께 어깨를 걸기 위해 민간인 및 야당 인사 통신사찰 피해 접수센터를 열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신고센터 운영 기간은 9일부터 23일까지 15일 동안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고 의원은 여당의 의원들조차도 우려를 표명하고 있다며 대통령의 심기를 거슬렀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언론인, 야당 정치인, 일반 시민들까지 무차별적으로 통신사찰을 당하는 나라가 민주국가는 아니다. 마구잡이식 통신사찰을 자행한 검찰 독재 정권을 심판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이에 서영교 의원은 자신의 피해를 신고한다면서 자신의 보좌관도 통신사찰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서 의원은 윤석열 대통령 명예훼손 사건과 저는 아무 상관이 없다. 그때 그 사람들과 통화한 적도 없다며 김건희 주가 조작 때문에 시민보 기자랑 통화했다. 명예훼손을 빌미로 다른 사람까지 다 조사한 것 아니냐고 따졌습니다. 서 의원은 다른 형태의 수사를 통해서 우리를 건드린 것 아니냐. 이러니 이게 사찰이 아니냐며 윤석열 정권의 검찰은 이 모든 것을 사찰해서 캐비닛에 넣어뒀다가 필요할 때 꺼내 쓰려고 한다. 이게 바로 윤석열 정권 탄핵 사유 아니냐. 검찰이 이렇게 해도 되는 거냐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국민권익위원회 국장급 공무원 사망 사건의 정치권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등 야당은 해당 공무원이 생전 김건희 여사 명품 가방 수수 등 정치적으로 민감한 사건 처리를 두고 윗선과 생각이 달라 괴로워한 것으로 알려졌다는 보도를 근거로 이번 사건을 권력농단으로 규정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진상조사가 우선이라며 야당이 사건을 정쟁의 소재로 삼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황정아 민주당 대변인은 9일 국회 본관에서 열린 당 최고위원회 직후 취재진과 만나 명품백 수수 사건을 담당했던 부패방지국장이 생전에 사건 종결 처리 압박을 받았고 본인 생각과 다름에도 압박에 반대하지 못해 심리적으로 힘들었다는 내용의 지인 통화가 드러났다며 부패방지국장은 윤석열 정권 수사외압의 또 다른 피해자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해병대원 사망사건 수사 외압 의혹의 박정훈 해병대 전 수사단장과 마약수사 외압 의혹의 백해룡 전 영등포경찰서 형사과장 등을 거론하며 윤석열 정권의 권력농단 앞에서 무고한 피해자들이 계속 양산되고 있다. 민주당은 국회 상임위원회 차원에서 철저히 진상규명을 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공개 최고위원회의에서도 이 사건과 관련해 윤석열 정부를 비판하는 메시지가 잇따라 나왔습니다. 정청래 민주당 최고위원은 윤석열 정권의 무도함이 끝내 아까운 한 공무원의 목숨을 앗아갔다고 했고, 전은수 최고위원은 명품백 수수 사건을 조사 없이 종결한 과정이 얼마나 부패했을지 상상조차 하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조국혁신당도 전날 김보협 수석대변인 명의의 논평을 내고 고인이 자부심을 갖고 일하면서 자랑으로 여겼을 권익위라는 조직을 윤석열 정권이 망가뜨렸다. 고인을 죽음으로 몰고 간 원인을 들여다보겠다고 밝혔습니다. 황명필 혁신당 최고위원은 9일 최고위원회의에서 반드시 진상을 밝히고 관련자들이 처벌받을 수 있도록 싸우겠다고 했습니다. 야당은 권익위 소관 상임위인 국회 정무위원회에서 현안 보고를 받거나 청문회를 개최하는 것을 검토 중입니다. 정무위 소속 민주당 의원은 당 지도부와도 논의해봐야 하지만 이 사건과 관련해 투명하게 사실관계를 확인할 필요는 분명히 있어 보인다며 그냥 넘기지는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경찰과 정치권 등에 따르면 지난 8일 오전 세종 종촌동의 한 아파트에서 권익위 소속 A씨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A씨는 권익위에서 최근까지 부패방지국장 직무대리를 수행하며 윤 대통령의 배우자인 김건희 여사의 명품 가방 수수 의혹 사건, 이재명 전 민주당 대표의 응급 헬기 이용 사건 등 조사를 지휘했습니다. 권익위는 지난 6월 김 여사 명품 가방 수수 신고 사건을 청탁금지법 위반 사항 없음으로 종결 처리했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문제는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탄핵의 재료는 매일매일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대한민국 정상화를 위해 끝까지 힘쓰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보태주세요. 감사합니다.